너 결혼 언제 할 거야?
30 넘으면 생각을 해보려고요.
진짜? 나랑 할래? 바람 피는 거 어디까지 이해할 수 있어?
바람이요? 남자친구가?
내 상황을 만들어줄게. 남자친구 혼자 사는 사람이야. 근데 남자친구가 연락이 안 되네.
네.
그래서 우리 오빠 몸도 좀 허약하고 그러니까 도시락이나 싸 깜짝 선물 이벤트나 해줘야겠다 하고 너가 몸에 좋은 도시락 싸가지고 남자친구 집에 갔어.
네.
갔는데 뭔가 침대에 두 명이 있네? 다른 여자랑 누워있는 거야.
아, 네.
그걸 네가 봤어. 어떡할 거야?
일단 도시락을 싸고 <laughs> 갔으니까 둘이 같이 먹이고.
응.
<laughs> 먹여야죠.
먹인다고?
그럼 어떡해요. 둘이 이미 그렇게 됐는데 하고 이제 밥 일단 싸갖고 간 거 먹이고 얘기를 해야죠. 내가 여자친구인데 왜 이렇게 됐는지는 잘 모르.
상황 가자. 내가 지금 바람핀 그 걸린 남자친구야.
네.
야, 두려 그게 아니라 이게 진짜 오해인 게, 야 밥은 맛있네.
네.
근데 이게 오해인 게 진짜 내 친구거든?
네.
고향 친구고 한 10년 된 친구인데 얘가 서울 올라면 잘 데가 없다는 거야.
아,
그래가지고 요즘 세상 흉흉하잖아. 그래서 그냥 같이 잔 거야. 아무 일도 없었어.
잘했네요.
더워서 옷만 벗은 거야 진짜.
어, 네.
진짜 믿지 오빠? 그래 우리 영화 보러 갈까? 이거 이렇게 야, 호구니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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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향 친구인데 잘 데가 없어서 왔다면 제발.
아니 이거를 믿어?
아, 그럼 남자친구를 안 믿으면 누구를 믿어요? 하늘은 알겠죠. 이 사람이 거짓말 했는지 안 했는지.
오씨. 너 같은 여자 만나고 싶다. 한 번에 10명 만나게. 아 진짜로. 반대로요? 아 내가 두림이 집에 놀러 갔는데 도시락을 싸러 갔는데 너 남자랑 누워있던 거야?
아, 도시락을 한. 아, 아.
나였잖아?
아.
나 욕부터 나와 얘들아. 아 이거 말이 안 되죠. 나는 도시락 던졌어요 진짜로. 너무 열받는데 그거는?
아.
너 그런 거 있어? 남자친구 이건 진짜 싫다. 이런 사람은 절대 못 만나겠다.
일단은 뭐 시간 약속 같은 거 안 지키거나 막 그런 거는 너무 싫고요.
아니 그런 거 당연하고 막 과거에 오빠 선수였다든지 뭐 이런 거 이해할 수 있어?
그건 직업이니까. 아니, 근데 저는 약간 그런 주의예요.
오 그래?
남자는 뭐든 좀 경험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여자랑 다르잖아요.
오.
일단 이게 뭐 남자 여자를 나눈다는 게 아니고 일단 뭐 외형부터가 다르고 더 좀 더 진취적으로 사람이 남자가 이것저것 또 해보고 경험을 해봐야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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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정말 온실 속 화초 같은 남자가 나중에 아무것도 모르고 이 세상을 맞설 때 이 세상 얼마나 험한데 힘들겠어요. 그러니까 남자는 조금 이것저것 경험해봐도 저는 이해를 한다. 왜냐면 내가 순결하면 되는 거니까. 그렇지 않아요?
존나 괜찮은 여자다 너.
<laughs> 그러니까 그래서 내조 외조가 그래서 있는 거잖아요.
진짜로. 너 결혼 언제 할 거야?
결혼은 30 넘으면 생각을 해보려고요.
진짜? 나랑 할래?
아, 진짜 여러분들 결혼 이런 여자랑 해야 돼요. 인정 여러분들? 이런 분이랑 해야 돼요. 이런 이게 딱 그 내조에 딱 확실한 그런 싸울 리도 없을 것 같고 뭔가 다 이해해 줄 것 같아. 그냥 바보같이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쁜 말로 호구일 것 같아.
저는 호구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
그러니까 호구들은 원래 그러더라.
아니, 근데 그게 있어요. 제가 물론 사랑을 많이 해보지 못한 것도 있지만, 진짜 사랑을 한다면 그 사람한테 내가 호구가 되는 게 왜 호구야?
음, 음,
그건 좋은 거지. 그냥 줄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거야. 사랑을 줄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것 같아요. 내 입 안에 있는 가득 찬 사랑을 이 사람한테 끊임없이 줄 수 있다는 거?
음. 그게 호구야.
<laughs> 그럼 난 호구.
<laughs> 그게 호구야, 그게 호구. 아, 너는 근데 남자 잘 만나겠다, 두림아. 왜냐면은 너 남자 하나 잘 만나잖아?
네.
진짜 너 냅두고 막 한 4다리, 5다리, 6다리도 할 수 있겠는데? 진짜?
근데 이제 뭐 만약에 제가 정말 상대를 골라서 결혼을 했는데 그 남자가 그런다면 어찌됐건 이 사람이라는 게 이 신체라는 게 태어나서부터 계속 늙어가는 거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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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게 젊어지는 건 아니잖아요.
그치, 그치. 음,
계속 나이 들어가는데 내가 정실 부인이니까 남편이 이렇게 하고 몸 건강히 잘 해야 되는데 못하면 건강하지 못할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음, 음, 음.
그렇게 여러 여자를 만나면 남자가 기가 빠져요.
어, 그치, 그치, 그치.
그렇잖아요.
어, 음, 음,
아무래도 기가 빠지잖아요. 그때 저한테 돌아올 수 있게 해줘야죠. 왜냐면 그 남자랑 백년 가약을 맺었는데 아무튼 남자가 이렇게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는 건 이해는 해요.
음, 음.
남자니까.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. 근데 이제 그 기가 빡 뺏기고 몸이 상하는 걸 보는 게 속상하잖아요. 그러니까
야, 너 완전 조선시대 그 왕비 마인드네.
아니, 아니요. 방금은
아니, 이해한다는 거야. 얘 말은 그거야. 남자니까 그래, 이 여자 저 여자 만날 수 있다 이런 마인드야. 그 옛날 조선시대의 왕비들
돌아올 곳은 나라는 것만
정해져 있으면 된다 이거야?
그건 정할 수 없죠. 그 남자가 내가 이렇게 했는데도 다른 여자한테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마음을 성심을 다해야죠. 진짜 이 남자가 나한테 내가 안식처가 될 수 있도록 그게 내조인 거거든요. 집안으로 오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, 남자를. 그거는 부인의 할 탓인데 그렇다고 남자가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고 다니는 게 그 부인의 잘못은 아니지만 세상이 그렇다면 기다려줄 줄 알아야 되는 게 사랑이고 결혼이고 가정이다라고 생각을 해요.
음. 진짜 좋은 남자 있으면 소개시켜주고 싶다. 진짜 깨끗한, 약간 좀 목사님 같은. 아, 정말로. 진짜 좋은 사람이랑 만났으면 좋겠어.